안녕하십니까, 서울식당의 케빈입니다. 자, 오늘은 파주 헤이리마을을 제일 저렴한 가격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4만원으로 파주 헤이리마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시청역에서 합정역까지 가고, 합정역 버스를 탔는데 버스가 몇 번인지 모르겠어요. 2000. 아우, 드디어 버스 왔다. 헤이리 1번 게이트. 15만 평? 걸으면서 관람. 15만 평을 걸으면서 돌아다니기 좋다고? 이 버스는 뭐야? 무료 버스. 무료 버스 패키지. 관람료는 최하 3,000원부터 최대 12,000원까지. 추천 코스가 따로 있기도 하고, 헤이리 마을은 거의 롯데리아보다 크다는 그런. 와, 씨, 근데 롯데리아보다 넓으면 이건 뭐 어마어마한 거 아니야? 맞아, 예술마을인 그 느낌이 있어. 아, 이거 뭔지 알지? 이거 딱 보면 딱 들어왔을 때 이 느낌이야. 이 느낌. 갤러리 무료 입장. 모래일간 휴관. 안 돼요? 영상은 안 돼요? 이 갤러리가 무료 관람은 되는데 이게 영상 촬영이나 사진 찍는 게 하나도 안 되는 거야. 파주 헤이리 마을이 이게 예술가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그 저작권이나 이 영상에 대한 사진에 대한 거부감들이 좀 있네. 그래서 만약에 사진을 찍거나 뭐 이렇게 되면은 싫어하시는 분위기가 좀 크게 작용을 하는 것 같아. 가게들이 평일에는 잘 안 여는 것 같은 느낌이네. 게임 박물관이라는 데가 있나 봐. 응? 매주 월요일은 정기 휴일인데 오늘 월요일이 아닌데 문이 왜 닫힌 거지? 영화박물관? 아예 열질 않은 것 같은데? 어? 여기 거기 아니야? 쌈마이웨이에서 나왔던 촬영장 같은데? 그 데이트 뭐 소개팅 해가지고 드라마 여기서 참 많이 했지.
아, 아까 나왔던 데 중에 한국근현대사박물관? 거기도 한번 가보고 싶다. 거기를 찾아봐야겠어. 근현대사 박물관은 어디 있는 거야? 나가는 길로 가야 돼? 내가 갈 곳을 미리 설정해 놓지 않으면 다리가 뽀가질 수도 있어. 15만 평. 오, 여기는 또 새롭네. 근현대사 박물관이다. 어우, 옛날에 이거 할아버지네 집에 있었던 자전거였거든.
그리고 저희가 그 비디오 촬영은 지금 개인적으로 어떤 용도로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.
네. 저희 유튜브에 서울식당이라고 아세요?
예?
서울식당? 채널을 하고 있는
서울식당이요?
서울식당을 몰라서 아쉽네. 자신이 선택한 길을 가는 게 좋다고 생각. 토이뮤지엄? 그럼 저기를 가볼까 차라리? 토이뮤지엄? 와, 금요일까지 휴관. 토요일부터 정상. 최악의 시나리오가 가볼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네. 아, 일단 배고파. 일단 밥부터 먹어야겠다. DMZ? DMZ 장단콩? 근데 파주 헤이리 마을에서는 좀 멀다. 직접 재배한 콩만 쓴대. 네, 주문할게요. 뭐가 가장 많이 나가요?
저 남자 한, 예.
청국장? 네, 청국장 하나 주세요. 청국장 정식 하나. 오, 대박. 이게 청국장 정식이었다. 청국장 정식. 이 콩이 진짜 맛있네. 완두콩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? 류재은베이커리? 근데 이게 자기 이름 걸고 하는 데는 꼭 맛있더라고. 무슨 느낌인지 알지? 내 이름 걸고 하는 거니까. 러스크가 뭐지? 러스크가 무슨 맛? 근데 이거 러스크는 무슨 맛이에요? 뭐 어떤 거예요?
그 식빵을 쪼개서 뭉친 거예요.
아, 그런 느낌이에요?
와, 왜 이름 걸고 하는지 알겠다. 왜 자기 이름 걸고. 너무 맛있다. 겉에 보이는 게 이게 뭔가 발효된 건 아니고 설탕 같네. 설탕인가 봐요. 설탕. 근데 하여튼 진짜 맛있어. 헤이리 마을은 그냥 먹으러 와야겠다. 아까 내가 봤던 포스터네. 어디로 들어가는 거지? 안녕하세요. 네. 아, 워핑은 공짜.
안
이건 공짜입니다.
조금만 케이스에 넣어놓으시면 이런 티 받침.
이건 뭐예요? <laughs> 차 올려놓는 곳이네, 차. 클래식 들으니까 아주 마음이 살랑살랑하구만. 첼로 연주회를 하는 게 아니라 박태준 첼리스트의 음원이 흘러나오는 그런 카페였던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파주 헤이리마을에서 찍어봤습니다. 제가 사용한 금액은 4만원 중에 파주 헤이리마을에서 4만원을 들고 왔는데 바람 너무 불어. 사실 제가 오늘 아침에 파주 헤이리 마을을 올 때 4만원을 뽑았는데 5천원짜리 한 장과 1,000원짜리 7장이 남았습니다. 12,000원이 남았네요. 3만원도 안 되는 28,000원의 돈으로 하루를 아주 즐겁게 보냈습니다. 산책하기 좋고 클래식도 있고 영감을 많이 받을 수 있는 파주 헤이리 마을. 단점이라고 하면 걸어다니는데 좀 빡세긴 한, 이 정도 하면 해줄만 하잖아.